오늘은 어, 영어권 나라 여섯 개국 간략하게 정보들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WORKING HOLIDAY 영어권 나라 편입니다. 제가 이제 워홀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좀 막차 나이 서른 살에 나가게 될 예정이라 약간 불안한 마음도 있지만 불안한 마음에 먹히면 안 되겠죠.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위해서 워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워홀을 가겠다고 다짐한 게 일주일 정도 되어서 <laughs> 열심히 찾아보았고, 이제 신청 기간들을 쭉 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하반기 애들이 영국, 아일랜드가 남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험료를 이 년어치를 다 내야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국은 조금 일단은 보류를 해두고 아일랜드 먼저 신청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 영어권 나라 여섯 개국 간략하게 정보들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신청 기간 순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월 달에는 영국 상반기 캐나다가 있습니다. 이제 사월, 오월에는 뉴질랜드 그리고 아일랜드 상반기, 그 다음 칠월에는 영국 하반기, 그리고 시월에는 아일랜드 하반기, 그리고 이제 남은 이 개국은 호주, 그리고 홍콩 이렇게 있으니 이 표를 참고하셔서 신청 기간에 맞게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약간 각도를 바꿨습니다. 일월달, 일월달 신청할 수 있는 영국 상반기 먼저 볼게요. 영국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어, 팔백 명을 뽑고, 비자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사 파운드, 한국 돈으로 약 삼십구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엄청 비싼 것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비자 신청비 치고는 조금 비싼 감이 있죠. 통장 잔고 같은 경우에도 사백이십만 원, 약 이천오백삼십 파운드, 약 이천오백삼십 파운드가 있어야 합니다. 보험 신청도 필수인데요. 영국 같은 경우에는, 어, 체류기간이 이 년이다 보니까 이 년어치의 보험비를 모두 지불합니다. 이 가격이 꽤나 되는데 구백사십 파운드, 약 백사십팔만 원 정도가 되네요. 그래서 체류기간은 총 이 년, 이 년까지 가능하고, 만약에 이 비자를 받았다 하면 육 개월 내에 출국, 즉 영국으로 입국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나라, 일월에 신청할 수 있는 캐나다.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사천 명을 랜덤으로 뽑아요. 언제 뽑힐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계속 기다리다가 갑자기 이제 그 합격 레터가 오면 보고 이렇게 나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비자 신청비, 참가비는 백오십육 캐나다 달러, 그리고 홀더비 백 캐나다 달러, 총합 이백오십육 달러 캐나다 달러예요. 그러면 이건 한국 돈으로 약 이십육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통장 잔고는 이천오백 캐나다 달러가 필요하고 약 이백오십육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캐나다도 보험 신청이 필수고요. 독특한 걸로는 생체 인식 정보를 등록을 해야 해요. 이 비용이 팔십오 캐나다 달러로 약 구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생체 인식 정보 등록은 비자를 받은 다음 삼십 일 이내에 완료를 해야 한다고 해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체류 기간이 일 년이고요. 출국해야 하는 기간은 그 합격 레터에 보시면 명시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기간 내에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해서 어, 이번 연도 캐나다 워홀 자리가 있나 하고 봤더니 남은 자리가 영이라고 떠있고 합격 레터가 올 확률은 거의 없음, 거의 낮음 이라고 떠있더라고요. 내년 캐나다 가실 분들은 내년에, 내년 일월 달에 타타타타타 같이 신청을 해봅시다. 이제 사월, 오월 달에 신청할 수 있는 뉴질랜드입니다. 아, 뉴질랜드 하면은 저 아는 언니도 뉴질랜드에 가 있었어서 보면은 진짜 너무 자연환경 이쁘고 어, 그 언니도 너무 항상 행복하게 웃고 있고 하다 보니까 뉴질랜드도 참 가고 싶은데요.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삼천 명을 뽑고 비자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 뉴질랜드 달러, 약 이십삼만 원, 통장 잔고는 사천이백 뉴질랜드 달러, 약 삼백삼십칠만 원 되겠습니다. 뉴질랜드도 보험이 필수고요. 체류 기간은 일 년 그리고 삼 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한데 최소 삼 개월 이상 포도 원예 및 포도 재배업에 종사하신 분들은 삼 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자를 받으면 일 년 내에만 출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아일랜드, 제가 가고 싶어하는 아일랜드는 어, 연 육백 명을 뽑는다고 해요. 연 육백 명 랜덤으로 뽑고, 그래서 이게 상반기에 삼백, 하반기에 삼백 뽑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딱히 WORKING HOLIDAY 그 외, WORKING HOLIDAY 외교부에 나와 있는 정보는 없었습니다. 비자 신청비가 매우 저렴해요. 한국 돈 팔만 사천 원이고요. 통장 잔고는 천오백 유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환율 기준으로 이백사만 원이 되겠네요. 보험 신청은 일 년 개인 보험이 필수고요. 한도액 기준은 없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한국 거주자들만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다른 나라에서 워홀을 하다가 이제 아일랜드로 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아일랜드.
그리고 최대 일 년 체류를 할 수 있고 이제 일 년 내로만 입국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칠월 달 영국인데요. 영국 하반기 랜덤으로 이백 명을 뽑는다고 해요. 아까 전에 일월 달에 말했던 그 정보들 참고해 주시고요. 아일랜드 하반기는 시월 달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 신청하실 분들은 시월 달에 함께 신청을 합시다. 이제 대망의 상시 가능 국가 이 개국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는 호주고 하나는 홍콩. 아, 홍콩은 약간, 어, 영어권이라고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광동어도 쓰고 영어도, 어, 전반적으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권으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홍콩 먼저 볼게요. 홍콩 같은 경우에는 오, 비자 신청 비용이 없어요. 너무 좋죠. 그리고 통장 잔고는 이만 홍콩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삼백삼십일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점은 왕복 항공권이 있어야 한다고 해요. 보통 워홀 가면 좀 여행도 다니고 어느 나라에서 내가 귀국할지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홍콩 같은 경우에는 왕복 항공권이 있어야 하나 보더라고요. 보험 신청은 필수. 지금까지 나온 나라들은 다 보험이 필수였어요. 그리고 체류 기간은 일 년, 한 직장에 육 개월까지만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홍콩 같은 경우에는 비자가 나오면 좀 빨리 출국을 해야 되더라고요. 삼 개월 이내로 홍콩에 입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laughs> 워홀의 대명사 그 자체답게 인원 제한이 아예 없고 비자 신청 비용은 사백구십오 호주 달러, 약 사십사만 원으로 가장 비쌌어요. 그리고 통장 잔고는 한국 돈으로 사백사십오만 원 정도, 오천 호주 달러가 있어야 합니다. 보험 신청 같은 경우에는 필수가 아니었어요. 유일하게 보험이 필수가 아닌데 뭐 약간 호주에 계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어, 그래도 보험하고 오는 게 좋더라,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던데 그런 것들은 좀 참고를 해보시고, 이제 체류는 가장 장기간 체류를 할 수 있는데 삼 년, 일 년 플러스 일 년 플러스 일 년 해서 삼 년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호주 비자도 받았다면 일 년 이내로만 입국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이라면 좋은 소식일 수 있는데 이제 호주도 원래는 홍콩처럼 육 개월 이내로만 한 고용주 밑에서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올해에는 그런 제한이 없다고 해요. 올해만. 이제 내년도는 어떻게 될지는, 어, 수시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알고 보니까 호주가 올해 일월에서 사월 십구일 사이에 호주로 입국을 했으면 비자 신청비가 환급되는 우대 혜택을 줬더라고요.
아, 좀 아깝네요. 그런데 뭐 과거에 연연해 할 순 없으니까 지금 어, 내가 할 수 있는 영어 공부 좀 열심히 하고 돈도 좀 모아서 어, 워홀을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 같이 댓글로 공유하면서 어, 나 여기 합격했어 하면 이제 또 축하도 해드리고 함께 워홀 준비 열심히 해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워홀 육 개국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